지금 속보이고요. 리플 CEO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시간이 걸리겠지만 미국에서 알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출시가 가능하다라고 말을 함으로써 리플 이티에프가 출시될 것이라는 기대감을 계속해서 불러일으키고 있고, 사실상 리플 이티에프 출시는 확정이다. 출시 신청은 확정인데 이게 승인이 될지 앞으로 이런 싸움이 벌어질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리플 씨이오가 이런 말을 했다면 출시는 확정입니다. 여러분들 확정이에요. 그래서 이 내용을 읽어보시면 미국에서 비트코인 외에 다른 암호화폐를 기초 자산으로 추종하는 현물 이티에프가 출시될 수 있을 것이다. 미국에서 비티씨, 비트코인 외에 다른 모든 암호화폐는 증권으로 분류될 리스크를 가지고 있다. 하지만 뭡니까? 엑스알피는 소송전을 통해서 비티씨와 비트코인과 같은 법적 명확성을 획득했다. 이러한 명확성은 다른 알트코인에 비해 엑스알피 현물 이티에프가 등장할 가능성을 높인다. 여러분들 뭐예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누누이 강조드렸죠. 왜 제가 리플을 가지고 있는지. 지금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하는 말이 제가 이때까지 추측해왔던 것과 똑같습니다. 자, 여러분들에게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항상 뭐라 말씀드렸어요? 에스이씨는 비트코인을 제외한 모든 암호화폐는 증권이라고 바라보고 있고, 그것은 이더리움도 예외는 아니고요. 그리고 심지어 국내에서 거래되는 대부분의 메이저 코인들, 솔라나, 폴리곤, 에이다 등등의 모든 메이저 코인들이 에스이씨가 증권으로 규정한 코인들이고요. 그리고 어제 또 뭡니까? 어제 에스이씨가 최대 DeFi 코인인 유니스왑조차 소송을 제기하면서 DeFi 산업에 대한 사실상의 선전포고를 한 거다. 그래서 지금 유니스왑 가격은요, 십이 달러에서 팔 점 육 달러까지 벌써 삼십 퍼센트 떨어졌어요, 여러분들. 지금 이거 정말 심각한 상황이라고요. 그런데 리플은 제가 뭐라 그랬습니까? 이더리움이 증권이고 솔라나, 에이다, 폴리곤 뭐 등등 모든 코인들이 증권이고, 그리고 DeFi 코인들까지 증권이면은 여러분들 앞으로 비트코인 제외하고 에스이씨가 말한 것처럼 비트코인을 제외한 모든 코인들을 증권으로 앞으로 기소를 할 거고 그렇게 바라볼 텐데, 리플 뭐예요? 지금 유일하게 합의 단계에 돌입을 했어요. 그렇다면 리플과 에스이씨가 합의를 한다면 리플만 독주하게 될 가능성이 높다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이번 불장대 리플이 증권에 대한 기소 리스크가 여전히 존재하기 때문에 리플은 혜택을 못 본 거 맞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다른 코인들 다 오를 때 리플은 못 올랐죠. 이거 팩트입니다. 부정할 생각 없어요. 그런데 앞으로는 에스이씨가 다른 코인들 싹 다 증권이 되면은 리플이 그 동시에 합의를 보고 증권에서 탈출할 가능성이 높은데, 그러면은 이 시장의 자금들이 리플로 쏠릴 가능성이 있다고요. 그래서 지금 어떤 일이 발생하고 있습니까? 비트코인 외에 암호화폐 현물 이티에프가 출시될 것이다 라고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말을 하고 있고, 그리고 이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오늘 사월 십이일 오늘에 엑스알피 현물 이티에프가 등장할 가능성을 높인다. 이거 자기네들이 명백하게 출시하겠다는 소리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 어떤 일이 진행하고 있느냐? 외신에서 에스이씨랑 오늘 비공개 회의가 예정되어 있어요. 리플 관련 소식 기대감이 확산되고 있고 지금 이 비공개 회의를 한다는 건 뭡니까? 리플과 에스이씨가 합의 절차에 돌입했다는 것이죠. 합의 절차에 돌입했으니까 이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미국에서 이티에프 출시가 가능하다라고 엑스알피 현물 이티에프가 등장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하는 거겠죠. 왜? 이티에프에 대한 승인은요, 에스이씨에서 하는 겁니다. 에스이씨랑 리플과 합의가 되지 않으면 에스이씨, 리플에서, 리플은 미국에서 이티에프 출시 자체를 못해요. 여러분들. 이런 말을 한 것 자체가 지금 리플 스스로도 에스이씨랑 합의를 하고 있다라는 걸 인정하는 셈이에요. 그래서 지난번에 어떤 일이 있었었어요? 사월 이일에 리플이 에스이씨랑 뉴욕에서 비공개 합의 회의를 이미 진행하고 있고요. 씨이오 리, 브래드 갈링하우스 씨이오가 참석하고 있고 씨엘오인 스튜어트 알데로티가 같이 참석한 사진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죠. 이게 거짓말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직접 찾아보시면 다 나옵니다. 그래서 리플 씨이오가 지금 엑스알피 현물 이티에프가 등장할 가능성을 높인다고 오늘 말한 거고요. 그리고 또 뭡니까? 확실한 증거 뭐였어요? 발키리 씨아이오, 얘 공동 책임자이자 최고 투자 책임자가 리플 현물 이티에프가 이더리움보다 먼저 승인 가능성이 존재한다 라고 말했는데 이 발키리 어떤 회사예요? 비트코인 이티에프를 제일 먼저 발행한 회사예요. 얘네들은 직접적으로 이티에프를 출시할 그런 능력이 있고 그런 회사예요, 여러분들. 직접적으로 비트코인 이티에프를 발행한 회사가 엑스알피 이티에프 출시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을 한다는 것은 발키리 자체적으로 엑스알피 이티피를, 이티에프를 추진시킬 수 있다는 말이죠. 그래서 보시면은 비트코인 이티에프, 비티피라는 것이 발키리 비트코인 상품이에요, 여러분들. 그리고 오늘 또 중요한 거 하나 더. 오늘 속보인데요. 이것 때문에 리플 씨이오가 이런 말을 했을 수도 있어요. 오늘 어떤 판결이 나왔냐면은 에스이씨는 계속해서 패배하고 있다. 지금 이거는 리플과의 소송은 아니지만 이게 암호화폐 결제 앱 개발 업체인 텔디딘, 이 텔디딘이라는 업체인데요. 지금 중요한 게 어떤 거냐면 스튜어트 알데로티가 리플 씨아이오죠. 리플 씨엘오죠. 에스이씨는 계속해서 패배하고 있다. 항소 법원은 구매자가 금전적 손실을 입지 않으면 에스이씨는 판매자로부터 환급을 받을 수 없다. 그래서 에스이씨가 이번에 이러한 판결을 받았는데 뭐예요? 리플이 증권으로 기소하게 된 결정적인 이유가 프로그래밍 방식으로 구매자에게 엑스알피를 판매했다는 거죠. 그래서 에스이씨가 지금 이거를 증권으로 보고 있는데 이때 팔았을 때가 리플 가격이 뭐 백 원도 안 됐을 때인데 지금 리플 가격 팔백팔십 원이에요, 여러분들. 그러면 지금 이 구매자들 아무도 손해를 안 봤다는 소리인데 그렇다면 뭡니까? 금전적 손실을 입지 않은 거예요. 그러면은 에스이씨는 패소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이게 법원의 논리예요. 왜? 구매자가 설령 증권으로 구매를 했다고 한들 손실을 입지 않았었으면 뭐예요? 환급을 받을 자격이 없다라는 겁니다. 지금 이러한 논리가 리플에게 유리하게 돌아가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가능성과 두 번째, 리플과 에스이씨의 합의 가능성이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음에 따라서 에스이씨가 리플사에 이십억 달러 벌금을 부과를 요구했으니까 이거는 천문학적인 액수이긴 하지만 합의를 보겠다는 스탠스니까 그렇기 때문에 오늘 리플 씨이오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엑스알피 현물 이티에프가 등장할 가능성을 높인다라고 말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Do it like, do it like, do it like this.